저는
시끄럼씨? 시끄럼씨? 네, 네.
너 말이야, 너 시끄럼씨.
여기까지
시끄럼씨.
아니에요.
시끄럼씨. 찌끔찌끔. 찌끔찌. 아, 전 찌끔찌예요.
시끄럼씨.
찌끔찌 강아지.
시끄럼씨는 아주 아주 시끄러운 사람이 없습니다.
라라라. <laughs>
예를 들어 만약 시끄럼씨가 여러분에게 책을 읽어 주었다면 그는 집 이상하다.
그 시끄럼씨 이야기하는 거야.
그는 집에 떠나가도록 떠나가는데 뭐예요?
집이 집이 떠나가도록 그만큼.
떠나가는 거?
응, 음,
떠나는 거? 크게 읽어 주었을 것입니다.
음. 시끄럼씨니까.
시끄럼씨의 목소리는 엄청나게 큽니다.
컸습니다.
컸습니다. 수백 리
엄청 떨어졌다는 거야. 수백 리
떨어진
곳에서도.
곳에서도 그의 목소리는 들렸습니다.
음, 그렇게 크네. 시끄럼씨가.
아!
음. 예를 들면 집 떠나가 이렇게 집 떠나간다고. 너무 소리가 커서 집이 떠나간다고. 자, 다음 예를 들어.
그러면 좀 보여주세요.
One, another, one, one, two, 1, 2, 3, 3, 3, 3,
예를 들어 대부분 사람들이 재채기를 하면 그 소리는 옆방까지
1.
들렸습니다. 그러나 에취! 그러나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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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취, 에취!
점점 아니야.
여기 점점 있죠. 점점.
아니야. 좀 있다고 점점점점 아니에요.
나더라.
누가 했어?
난 그냥 점점점 하고 있어. 에취! 시끄럼 씨가 재채기를 하면 이웃 나라까지 들렸습니다.
야, 라이트 봐.
이 나라.
나 준비됐니? 응. 투, 이제, 응, 투.